오늘 사무엘상 칠 장은 두 가지의 어떤 대적에서 어떤 돌파를 하고 승리를 하니까 두 가지의 역사가 나타나서, 첫 번째 역사는 내 인생의 문제를 돌파하는 역사입니다. 대적 블레셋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돌파하고 승리하는 내용. 두 번째는 그 블레셋에게 이십 년간 뺏겼던 성읍들을 찾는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미스바 성에 여호와의 응답과 불을 받으면 우리가 지금 인생의 문제를 돌파하고 이제껏 내가 잃어버린 것들이 다시 모여 돌아오는 역사, 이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은요, 항상 어떤 문제를 발생합니다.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한 또한 뭐가 있어? 원인이 있어. 원인. 이 문제가 어떻게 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는가? 또 그걸 보면 원인에 대한 해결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성경 속에 내 문제의 원인도 있고 해결책도 있고, 그래서 성경을 예언서라고 그래요. 예언서. 내 인생의 모든 걸 해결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 사무엘상 칠 장의 내용은 어떤 문제를 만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 블레셋에게 뭐요? 압제를 당한 내용이에요. 압제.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쉽게 말해서 노예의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이십 년 동안 고통을 당했다라는, 이십 년 동안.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팔 절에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했어요. 너 고생하고 묶이고 너 뭐 압제당하고 어려움 당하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복과 승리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담이 뭐요? 그 축복권을 언제 잃어버려? 창세기 삼 장에 그 선악과를 따먹고, 어? 죄악을 선택하면서 그리고 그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축복권을 잃어버리고 인간이 저주를 받는 이야기가 창세기에 전개되듯이 그 사람이 어떤 저주의 문을 연 사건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문제와 저주가 왔을 때 그 사람이 저주의 문을 여는 그 사건. 그럼 오늘 사무엘상 칠 장에 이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 블레셋에게 압제와 저주를 당한 것은 그 원인이 있어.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이 사무엘상은 사사기, 사사기 다음입니다. 사사기.
이 사사기는 어떤 시대예요? 그때 왕이 없으므로 그들이 모여 자기 소견에 옳은 시대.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의 감동이 없고 하나님의 생각이 없으면, 없으니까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던 시대예요. 그러면 사사기 시대는 영적 어두운 시대, 어두운 시대. 삼백사십 년 동안 열두 번의 전쟁을 만나고 열두 번을 저주 가운데 헤매는 시대가 사사기 시대야. 그러니까 이 시대는 인본주의 시대라고 해요. 인본주의. 인본주의. 우리는 무슨 주의요? 음, 말씀주의. 말씀주의. 근데 이 말씀이 없어. 그러니까 뭐예요? 인간의 생각이 주장했던 시대예요. 자기 감정을 따라, 자기 탐욕을 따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러면 성경은요, 이 인본주의 시대를 뭐라고 하냐면, 자, 한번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읽어봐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한 사람이 크게 한번 읽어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이요. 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집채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자, 그러니까 자, 이 탐욕에 붙들린 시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삼 장 오 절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집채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고 자기 인간적인 마음, 탐욕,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시대를 뭐요? 우상 숭배했던 시대라고 합니다. 우상 숭배. 응? 이거 그 어디서 집회를 했는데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네 안에 탐심이 우상 숭배다. 그러니까 어떤 성도가 거기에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게 내 안에 탐심이 무엇일까? 욕심이 무엇일까? 그러면서 자기를 살펴보더만 찾았다라는 거예요. 아, 이걸로 인하, 이걸로 인하여 내 인생의 저주와 재앙과 진노가 오는구나. 자, 육 절 읽어봐요. 육 절. 육 절. 자, 다 찾았어요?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아, 내 인생이 안 풀리고 내 인생이 꼬인 것은 바로 내 안에 탐심이 있었구나. 이 탐심에 내가 붙들려서 내 인생이 안 풀렸구나. 그래서 그 탐심이 무엇이냐 찾아보니까 돈이라는 거야, 돈. 응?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어느 날부턴가 돈이 내 마음을 들어왔어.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몰아내버렸어. 돈, 벌, 돈 벌겠다고 돈을 쫓아 살았어. 응? 열심히 칠 년 동안 돈을 열심히 벌었어. 그 많은 돈을 벌었대. 근데 자기가 돈을 벌었으면 빌딩이라도 지을 줄 알았는데 자기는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 자기 집안이 망가져 있더래. 응? 자기 아들은 그냥 방탕화가 되고 돌보지 않다 보니까 또 자기 남편은 도박에, 응? 중독이 돼가지고 자기가 벌어온 돈을 도박하면서 다 새나가고 있더래. 칠 년 동안 죽어라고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 칠 년 후에 빌딩을 지을 줄 알았더니만 지금 돌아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래. 우리 옆에 보고 칠 년을 뛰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고 얘기해봐. 시작. 그리고 나서 집회를 참석하면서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저주받고 내 인생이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이런 인생이 된 것은 내가 우상에 붙들려 있었구나. 이 탐욕에 붙들려 있었구나. 그래서 그걸로 인하여 내 인생에 뭐가 찾아왔구나? 진노가 찾아오고 내 인생에 뭐요? 저주가 찾아왔구나. 그래요. 성경은 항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엇에? 그렇죠? 우리가 아담도요. 아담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하나님과 교제했어요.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어? 안타까워 보여서 갈비뼈를 뽑아서 뭐요? 하와를 만들었어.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근데 하와가 어느 날부턴가 자기 마음을 비집고 들어오더만 자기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어. 그러더만 하나님이 밀려나기 시작했어. 이해돼요? 그래서 하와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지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너도 이 선악과를 먹으라 하니까 하나님보다 하와를 더 사랑하는 아담은 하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습니다. 결국 저주의 통로를 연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요. 이 가룟 유다가요, 재정을 봤어요. 재정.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재정을 누구한테 봐요? 아무한테나 맡깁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재정을 맡긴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하고 믿고 그 사람이 잘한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돈궤를 맡긴 거야. 그럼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굉장한 신뢰를 얻었던 사람이야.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만한 신뢰를 얻기까지는 처음부터 돈을 좋아했겠어요? 예수님을 사랑했겠죠. 성령이 충만했겠죠. 주님을 바라봤겠죠. 예수님이 믿고 재정을 맡겼겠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돈이 누구를? 자기의 마음을 점점 삐집고 들어옵니다. 삐집고 들어와요. 그리더만 그 속에 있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몰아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돈이 자기 마음을 꽉 채워버린 거예요. 결국 그 돈이 예수님보다 더 좋다 보니까 예수님을 그 돈 받고 팔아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신으로 떨어진 많은 사람들을 소개해요. 응? 그죠? 삼손도 뭐 삼손이 처음부터 여자 좋아하는 사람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나실인이었어. 그런데도 정말로 그 마음속에 여자와의 그 유혹, 들릴라라는 여자의 유혹이 점점 오는데 거기서 지면서 사로잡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유혹은 다 옵니다. 유혹이 오는 것은 우리가 아담이 태초에 죄를 짓고 죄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뭐요? 잡히는 거예요. 싸워서 몰아내서 승리해야 되는데 싸워서 몰아내서 승리하지 못하고 싸움을 포기해버린 거예요. 많은 사람이 영적 싸움을 포기합니다. 응? 영적 싸움을 포기해요. 그렇죠? 내가 어제 저녁에도 응? 내가 우리 권사님 자꾸 얘기해서 미안하지만, 응? 아니 우리 교회 와서 축복을 받겠다고 왔어. 누가 그랬대? 응? 그 교회 가면 축복권이 열린다고. 그, 그 소리 듣고 믿고 왔어. 믿고 왔는데 방황하다가 근데 설교만 하면 졸고 있어. 응? 그래서 내가 다른 강사가 와도 그러냐? 그러니까 전도사가 그래요. 다른 강사가 와도 존대. 그러면 이거는 뭐요? 어? 싸움을 포기한 거야. 졸음과의 싸움을 포기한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졸고 있으면 일어나라고 그러고 뒤에 가서 서 있으라고 그러고, 졸음마귀 이길 수 있을 때까지 서 있다가 이길 수 있을 때 다시 들어오라고. 아, 그것도 승리하게 하는 비결이에요. 왜? 자꾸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잡히는 거예요. 그때 이제는 점점점 설교만 하면 당연하게 졸듯이 졸아버리는 거예요. <coughs> 영적 싸움은요, 처음부터 잡히는 거 아닙니다. 점점점 잡혀가요. 다윗이가 <clears throat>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느 날, 어? 저기 뭐요? 밑에, 밑에 집에서 웬 여자가 모욕하는, 어? 것을 봤어. 밧세바, 밧세바가 모욕하는 걸 봤어. 우리가 지나가다가, 어? 담장 너머로 여인들이 모욕하는 거 볼 수도 있어요. 지금은 뭐 아파트라서 안 보이지만 옛날에는 그렇잖아. 근데 어? 딱 봤다 이거야. 그럼 알라발칼라스켈라 예수의 명 안에 떠나가라. 그러면 끝나는, 그러면 안 잡혀. 이해됩니까? 근데 그걸 보고 또 거기에 또 보고 또 보고 그 다음에 잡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영적 싸움을 포기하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거는 사람이 우상에 잡혔다는 것은 이미 영적 싸움에서 포기했다는 거예요. 많은 영적 싸움에서 포기한 사람들을 봐요. 근데 영적 싸움에서 포기하는 순간 무슨 문이 열려? 저주의 문은 열린다는 것을 여러분 정확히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는 그 탐욕이 우상숭배고 그 우상숭배에 붙들린 사람은 저주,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끌어오느니라. 그래서 이 저주에 대한 부분은 성경에서 내가 여는 거요. 내가 여는 거요. 나의 어떤 잘못된 행동으로 열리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자, 하나만 더 봅시다. 이게 중요하니까 제가 반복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삼 장. 사무엘상 삼 장. 사무엘상 삼 장. 자, <clears throat> 십삼 절. 자, 읽어봐요. 다 찾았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뭐요? 저주를 뭐하되 자청하되 뭐하지 않았다? 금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어제도 얘기했어요. 자, 보세요.
저주를 내가 끌어당겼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에 어떤 문제가 발견될 때는, 문제가 발생할 때는, 어? 그 문제만 볼 것이, 그 원인을 찾아야 돼. 원인을. 그러면 이게 뭐, 누구, 누구 얘기냐면 엘리 집안 얘기. 엘리. 두 아들 홉니 비느하스야. 자, 엘리 보고 뭐라냐면 너는 죄를 안다라고 했어. 죄를 안다. 그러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두 가지 죄를 지어. 첫 번째는 백성들이, 응? 백성들이 제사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린다고 소와 양과 비둘기를 가져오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니까 그걸 받아갖고 번제단에 올리기도 전에 자기들이 가져가 버려요. 도둑질한 거죠. 제사법을 어기죠. 그럼 왜 재물을 왜 가져가요? 탐욕 때문이죠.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이죠. 지금으로 비유한다면 부목사가 성도가 하나님 앞에 헌금한다고 가져오니까 집사님이 내가 강단에 올릴 테니까 나를 주십시오. 전달자 된다 해놓고 자기가 어? 싹 in my pocket 싹 쓸어 담아버려. 이거랑 똑같아. 어? 돈에 붙들렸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예물이 드려지지 않고 돈에 붙들려버린 거야. 이게 첫 번째 홉니와 비느하스의 탐욕의 죄야. 탐욕. 응? 물욕에 붙들렸죠. 두 번째, 성전에서 수종드는 나실인 여자들이 있어. 내가 이십 년 넘게 집회를 다녀봤지만 이 아가씨들 기도 제목을 올리면요, 뭐라고 올리냐면 다들 만남의 복을 주옵소서, 보아스 같은 거부를 만나게 해 주옵소서, 훌륭한 사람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그런 기도 제목은 엄청 봤어. 그런데 내가 결혼도 않고 나의 순결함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평생에 하나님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내 그런 여자 기도 제목 한 번도 못 봤어. 그, 그런데도 자기를 드릴 정도로, 자기 인생을 드릴 정도로 헌신했던 여인들이 나실인 여인들이야. 얼마나 정결한 여인들입니까? 그러면 그런 여인들에게 제사장이 어떻게 해야 돼? 격려해야 돼. 응? 힘내라. 세상은 고통이지만, 고통일 수 있지만 천국에 가면 가장 큰 빛난 영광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 격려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여인들을 겁탈을 해서 무슨 죄? 음란의 죄. 자, 음란의 죄. 음란, 음란죄. 자, 이 두 가지 죄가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야. 이걸 선지자가 뭐라 하냐면 엘리에게 너는 아는 죄다. 그럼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죄를 짓고 이 죄가 저주의 문을 연다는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어. 자, 보세요. 성경에 보니까 당연하게 생각했나 봐. 자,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이 장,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읽어봐. 십이 절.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자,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뭐요? 알지 못하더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한 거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막가파로 살아. 인생 뭐 있냐? 즐기고 놀고 먹고 마시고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다가 가는 게 인생이지. 그러면서 세속의 문화에 빠져서 교회 안에 있을 뿐이지 직분이 있을 뿐이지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몰랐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물질을 탐하고 정말 정결한 여자들 겁탈하면서도 내가 권세가 있고 권력이 있으니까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식이야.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오늘 하나님이 보다 보다 못해서 그 아버지 엘리에게 선지자를 보내. 선지자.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이 죄를 지금 경고하는 거야. 너는 알고 있는 죄다. 너희 두 자식은 모른다. 그러면 네가 너희 두 자식이 저주를 지금 땡기고 있는데, 저주의 문을 열고 있는데, 너가 그 저주 가운데 망하지 않으려면 너희 두 자식을 뭐예요? 회개를 시키던가 아니면 회개하지 않으면 내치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너희 두 자식을 뭐했다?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내버려 뒀다. 그러니까 자, 두 자식이 이렇게 흉악한 죄를 짓고 저주를 끌어당기고 있는데도 그 자녀들한테 가르치지를 않는 거예요. 이거 가르쳐야죠. 목사가 성도한테 가르쳐야죠. 집사님, 집사님이 그런 식으로, 응? 집사님이 아니지, 권사님 가르쳤어. 권사님이 그 장막이랑 싸우지 않고 그냥 설교만 하면 어려이 나는 피곤하니까 잠을 자야지 하고 졸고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마귀가 저주의 통로가 열리고 마귀가 권사님의 삶 속에 뭐요? 어? 삶 속에 고통과 고난과 괴로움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깨닫고 장마귀와 싸우십시오. 전투를 하십시오. 승리하십시오. 정복하십시오. 할렐루야.
내버려둬, 내버려둬. 응? 내버려두는 거예요. 괜히 저 기분 나빠하고 교회 안 나와버리면 어떨까 하고 <laughs> 내버려둬 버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저주의 문이 뭐요? 열려놓고 닫지를 않은 거예요. 평생 뭐요? 저주 가운데 살다가 회개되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하여 뭐요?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알려줘야 돼. 두 번째, 이게 홉니와 비느하스는 알려줘야 돼. 알려줘야 돼. 아버지 엘리가 알려줘야 돼. 너희들이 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너희 인생을 저주의 문이 열렸기 때문에 저주 가운데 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돌이켜라. 알려줘야 돼. 그런데 아버지 엘리는 뭐였어요? 방관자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두 종류의 죄의 문을, 저주의 문을 여는 사람이 있어요. 몰라서 저주의 문을 여는 사람이 있어요. 우상에 붙들린 사람. 우상이 뭔지를 몰라서 붙들려. 그 우상으로 인하여 저주를 끌어당기는 사람이야. 이런 종류의 사람이 있어. 두 번째 종류는 알아. 내 우상이, 응? 이 도박하는 사람이, 응? 도박이 우상인 줄 알아. 이 도박 때문에 우리 집안이 풍지박산나고 망하는 줄 알아. 근데 내가 도박을 끊어야지 산다는 걸 아는데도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 도박장에 끌려가. 이걸 아는 죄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엘리의 모습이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 아는데도 이것과 싸우려고 하지 않아. 자꾸 끌려가. 좀 싸우면 몇 번 하다가 안 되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끌려가. 왜요? 영적인 힘이 부족하기 때문이야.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자주 합니다. 우리가 영적 힘이라는 것은, 싸워서 이기는 힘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딱 모델이 있어. 첫사람 아담은 에덴에서 풍요와 향락과 쾌락과 즐거움 속에 있어서 그 결과 선악과를 따먹고 저주의 문을 열었던 저주의 조상이 됩니다. 이야기요. 그런데 둘째 사람 아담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있었어? 예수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뭐요? 겟세마네 자리에 있었어. 정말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바뀔 정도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달라고 몸부림쳤던 예수님은 승리해서 뭘 열어서 축복의 문을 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느 장에 있냐 보면 알고도 저주의 문을 여는 사람이 있고 모르고 저주의 문을 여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승리하는 사람은 항상 어디에서? 기도의 자리, 성령 충만한 자리, 어? 땀방울이 핏방울로 바뀌는 몸부림치는 자리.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로 많이 표현을 해요. 가인도 제사 드렸어요. 아벨도 제사 드렸어요. 가인은 자기 곡식, 농사꾼이니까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어. 아벨은 양치기를 첫 양, 첫 새끼로 피의 제사를 드렸어. 솔직히요, 가인은요, 인본주의 제사를 드린 거예요. 왜? 자기 편하게 제사를 드린 거야. 겟세마네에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질 않아. 땀방울이 핏방울 바뀌듯이 몸부림치질 않아. 그냥 내가 농사꾼이니까 그냥 농사를, 농사로 그냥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겠지. 그걸 뭐냐? 자기 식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거야. 자기 식대로.